꽃비를 뿌리네. 또 식당 있네.
음.
좋겠다, 좀.
So, you prefer through water or with gas?
No water?
Okay.
Yeah.
오, 예약 안 했지만 자리를 찾았네.
어, 그러니까.
Ona, on, wszystko zobacz.
정말
아까 그분들이 설마 계속 연주하시는 건가요?
그럼.
아. 이탈리아 렌트카에 립스틱이랑 이것저것 화장품을 놓고 와서 여기서 쇼핑 좀 했어요. 지금 입술만 한번 찍어 발라봤습니다.
음.
로레알입니다. 음, 라임 맛있네.
상당히 괜찮지?
음, 음.
아주 에피타이저로 아주 좋지.
크림치즈랑 여기 레몬 뿌렸네.
아, 역시 여기는 레몬의 도시.
음. 살살 발라주신다. 다 가시랑 그 내장 같은 걸 제거해 주시는 거구나. 할머니가 해주시는 그런 느낌이네.
Madam.
예. 아,
Yeah, four minutes.
밑에 있는 게 뭐지?
감자요.
아, 감자.
예.
한꺼번에 썰고 고기만 먹어.
음. <laughs>
와우.
Thank you.
정성 들여서 하더라.
그러니까 처음에 한 마리를 봤을 때는 약간 내가 저걸 다 먹을 수가 있는데 전체적으로 양은 좀 적네요. <laughs> 어, medium인데 너무 굵기 조, 굽기 좋은 것 같은데?
음. 오, 좋다.
어. 음. 되게 부드러워. 송아지인가? 엄청 맛있는데? 혹시 레몬 맛은 아니겠지? 음. 레몬이 아주 살짝 들어간 것 같기도 한데 원래 생선에는 레몬이 또 맛있어.
음. 아주 어울리지.
이거 무슨 생선인지 모르겠는데
여기 local fish라 그랬어.
음, 새콤한 느낌인데 그 새콤함이 막 한국 사람들한테 막 과하게 막 시다 이런 느낌은 아니에요. 식감 돋궈주는 새콤한 맛 있잖아.
아, 장난 아닌데?
그쵸?
음, 정말 맛있다.
음, 정말 적지만 정말 맛있네요.
너무 양이 적어. 근데 삼십 유로라고 한 백이십 그램밖에 안 되는 것 같은데.
그러니까 관광지잖아요.
음, 그냥 그래. 야, 한국에 맛있는 데 얼마나 많은데.
먹어보긴 했는데
음, 돈 주고 사 먹긴 아깝다.
여기 위에가 이게 예쁘게 뚫렸다. 완전 사각형 아니고 한국인한테도 되게 유명한 집이라고 들었는데 오늘은 진짜 그런 것 같다. 이탈리아 야장이잖아.
야장은 유럽이야.
어, 하늘이 그 사이에 좀 더 파랗게.
이게 시내 주행하고 고속도로 주행, 그 외곽. 근데 이게 다 이 토스카나 지방을 중심으로 했을 때는 다 쉽지 않아. 시내는 원래 다 빡세잖아. 교통 표지판이 어떻게 되는지도 모르겠고 신호등도 다르고 이러니까 어 이, 이게 빨간불이구나 하고 막 서야 되고 막 뒤늦게 깨닫는 경우가 많아. 고속도로는 뭐 현 시점으로 도로가 너무 엉망이고 공사를 많이 해가지고 시원하게 못 달렸어. 유럽, 다른 유럽처럼 주행하는 길, 그리고 추월하는 길, 이거 명확히 지키기 때문에 항상 일 차로로 달리면은 무조건 비켜줘.
음, 음,
근데 우리나라가 그게 안 되는 이유는 딱 하나야. 차가 너무 많아서.
음.
<laughs> 우리가 간 지방이 다 언덕 위에 도시가 있고 계속 꾸불꾸불 올라가는데 엑셀을 밟았다 뗐다 밟았다 뗐다, 내려갈 때는 브레이크를 밟았다 뗐다 밟았다 뗐다, 속도를 일정하게 유지하면서 최대한 안전한 코너링을 해야 되고 스스로 날 피곤하게 만드는 거야.
그러니까
나란 인간은 아 어떤 상황에서는 힘든 거야. 이탈리아 car rent full cover 보험이 제로 스트레스. 내가 사고가 나도 완전한 면, 면책. 나갈 때 체크도 안 해주고 나가잖아. 그러니까 우리가 뭐 가져갔나 그것만 보는 거야.
맞아.
제로 스트레스라는 돈을 더 주고 보험을 들었는데 차를 뺄 때부터, 탈 때부터 스트레스다.
어, 맞아.
아, 두 시간 넘게 기다려서 뺐다 차를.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태리 car rental은 한가하신 분들은 하세요.
이제 하지 마라.
아, 너무 싸. 우리 하루 십만 원꼴로 오토매틱 그때 큰 차 있잖아. 우리처럼 이게 길지 않게 여행하시는 분들은 메이저 렌트 회사 글로벌한 거 이 일차에 바로 적응하게 돼 있고, 그러니까 내가 한국에서 차를 몰고 출퇴근을 한다거나 음악 들으시면서 뭐 이런저런 생각하면서 운전하시는 분들은 조금만 신경 쓰면 적응해서 할 수 있고, 한국에서 운전하는 게 스트레스이신 분들은 여기서는 몇 배의 스트레스가 올 것이기 때문에, 대신 이제 구글맵을 잘 보이게 그 마그네틱 거치대를 내가 갖고 왔잖아.
더 스트레스다. 응,
어느 차량이든 잘 보일 수 있게 붙일 수 있는 그건 준비하셔야지.
응. 그렇게 측정부터 끝까지 되게 분위기 좋게 끝내실 수 있는 곳이야.
레몬인 것 같아. 땡기는 게 하나도 없어. 아우,
아유, 야, 나는, 나는 왜 맨날 이렇게 한 번에 먹어.
화하다. 뭐냐 이거.
음.
별로지? <laughs>
내 친구에도 레몬이 있는 것 같고. 삼. 난 항상 이렇게 극적으로 안 되더라. 여보 없잖아, 그치?
나 없지. 백십사 유로인데 백십삼밖에 안 돼. 아, 야, 오로 꺼내세요.
네.
아, 마지막에 이거 레몬 이거 한 잔 먹은 거 확 올라오는데?
급하게 회수.
부랴부랴. 됐다.
에이, 됐다, 옛다. 에이. 잘 먹었습니다. 아, 아.
Thank you.
Oh, for, for you.
Thank you.
Oh, really? Grazie. <laughs> Thank you.
Hi, thank you.
Thank you, bye.
With me? No, no angry.
<laughs> Yes.
발사믹을 얻었어요.
어우, 이 친구 줬어.
<laughs> 응.
놈이네. 많이 남은 거 딱 꺼내서 줬어. 아이, 친구.
저 오빠 약간 살짝 좀 츤데레였는데.
아, 근데 왜 얘네는 다 자꾸 내 배를 두드려?
<laughs> 아, 여기만 아니고 배도 두드렸어요?
어, 그래서 배 두드렸어. 만지고 싶나 봐. 지나가는 흑형들도 막 자꾸 내 배 만지면서 Where are you from 그러고.
나 아까워서 한국에 가져가야겠어, 이 친구는. 네?
얘네가 파는 거면은 해줄 텐데 안 파는 거 그냥 쓱 준 거야.
아, 그러니까 그래서 그렇구만.
음.
아이고야, 아이고. 곳곳에 <laughs> 먹을 곳은 천지라서.
여기 먹고 쉬고 하긴 딱이다.
<laughs>
근데 비싸 문제는. 우리 아까 처음 왔던데.
음. 아, 이렇게 시작된 계단 지옥이었구만. 맞네, 맞네. 불목이네요, 불목.
라운지 바 이런 데가 또 흔치 않지.
선선하니 좋네. 아까 많은 버스들이 돌아다녔던 이 역은 이제 <laughs> 한산하게 즐기는 곳이 또.
와, 저렇게 불빛이 쫙.
와, 근데 밤에는
솔직히 예쁘냐 안 예쁘냐? 아니, 이게 눈으로 보는 게 이게 그렇게 안 나온다고.
<laughs>
이게 그거 아니야?
맞아요? 그런 view예요.
골고루?
Excuse me, when do you close this shop?
Midnight.
Midnight. Yeah, thank you. 구독자님, 저희가 아까 여기 촬영을 하다가 포기했거든요. <laughs> 너무 힘드니까.
여기서 이게 가다 멈췄지.
반 정도만 왔냐 그랬더니 이 이후에 반 얘기하셨던 것 같아. 이렇게 공사장 같이 생긴 여기 맞아요.
아, 그래. 이게 아까 문이 열려있었는데 닫혀있다.
어. 어. 오. <laughs>
야, 이 그거 몰랐어 방금.
이런 거 뭐 얘기도 안 해주시고.
그러니까. 그래서 저건 형식적인 문이야. 대가 받아주는 거야. 야, 우리가 이거 올라왔다고? 어, 잠깐만.
맞아요.
아, 맞다.
응.
왜냐면 아니, 농기구.
소를 봤어?
내가 아까 이제 계속 얘기했잖아, 농기구.
음.
그렇지?
네.
여기 소가 있어. 언니 아까 소가 있으면 저쪽
맞아, 소 왼쪽으로. 아, 이게 은근히 힘드네.
아휴, 금방 왔네.
근데 이렇게 한숨, 이게 숨소리가 나냐 이게. 열쇠가 두 개인데 하나는 문문. 음. 프라시를? 프라시.
이쪽에 뭐 있지 않겠어? 어? 그냥 꺼진 게?
그러니까. 오, 오, 음, 음, 음,
척척이지? 어, 한 번에 넣었어. 어떻게?
음.
살짝 땀나네. 이렇게 시원한데도.
부모님 모시고 효도여행은 힘들긴 하다.
안 되죠. 큰일 나지. 그냥 가족여행 망치는 거야.
그치? 그래도 드시고 계신 분들도 계시네.
우와.
와.
넌 잘 간다, 팔자로.
네, 아 이거 이건 안정적으로 하려고 일부러 팔자로 한 거예요.
아니, 원래 팔자잖아.
아니, 살짝 도둑질하는 저희 옆집
우리 옆집 view가 최고야.
협찬해주신 옆집 분들께 감사 표합니다. 저희 집은 살짝 나무로 가린 집.
아, 옮겨 심던가? 좋은 생각이지.
응.
한 번에 연 건 아까 거기뿐이었네.
아니, 왼쪽 말고 들어가도 돼. 그건 냅둬.
응. 숑.
야, 그거 잘 모르지? 아이고, 우리 집이다. 매우 지저분하네.
밤에도 황금색으로 얘들만 빛나네. 두 번째 내려왔어요, 한번. 아까 저희가 봐놓은 오징어 튀김집이 있거든요. 여기입니다, 역전앞. 어우, 핫해 핫해. 집에서 씻고 재정비하고 오니까 또 이게 묘미네요. 가로등빛이랑 섞였네요. 시원한 거 먹고 싶다 그래서 아! 투! 투 다리로 앉으래요. 아! 오케이, thank you. Thank you.
맞지?
어, 여보, 이게 또 최고의 view네. 산 쪽 다 보이잖아. Questo
This mesto di mare al vapore. Ok, ok.
one Heineken.
One Heineken.
Yeah. One fourteen. I said, yeah, yeah.
Uh, ah, three. Okay.
사실은 맞았는데 매우. <laughs> Yeah, that's all.
응.
Yeah.
Okay.
Yeah.
Uh, two shore uh, fish, yeah?
아, 아, yeah, yeah, sure, yeah.
Okay, one Heineken, one beer for sir. Draft.
Yeah.
Yes.
Thank you.
Thank you.
그렇지?
Buonasera.
너나세이. 저는 이렇게 이렇게 떨어져야 맛있어. 음, 내 거 맛있다.
어. 음, 좋아요, 구스.
음, 다들 아이스크림 먹으면서 가네.
네.
<laughs>
그런 레몬 소르베 이런 거는 만약에 땡기면 아주 그냥 시원하게 그냥.
음, 나는 레몬 소르베 진짜 좋아해.
음.
하겐다즈에서 내가 알바한 적이 있었는데, 난 레몬 소르베라는 걸 그때 처음 먹어봤는데 너무 시원하고 맛있더라고.
남편 좋아할 맛이지.
개운하고. 그런 건 처음 먹어봤어. 내가 스물한 살 땐가.
그 뭐 일제시대야 뭐.
일제시대. 이제 밀레니엄 전이니까.
<laughs>
<laughs>
와, 그런 말 진짜 구독자님들 깜짝 놀라실 수도 있어요. 뭐야?
아니, 우리 구독자님들은 우리랑 비슷하거나 더 많으신 분들 많아.
동생 구독자님들도 저희 항상 깨어 있으니까요. 또 얘기 많이 해주세요. 야, 이 꼰대들아 이런 거 아낌없이 달아주세요. 여기 와서는 한 요런 거 한 다섯 개 이상 먹고 갈 것 같은 그런 느낌이었거든요.
음.
원래 아는 맛이 무섭잖아요 또.
아니, 맥주 한잔 딱일 것 같은데?
<laughs>
어.
와우.
오징어부터 먹어볼까, 그냥?
네.
자, 잠깐만.
음, 너무 맛있네. 튀김이 정말 얇잖아.
음, 맛있네.
음, 오빠가 할 말 알고 있어요. 짜지 않아 좋네.
음.
기본적으로 이탈리아는 이렇게 짜서 막, 막 맛을 흐릴 그런 짜면 보통 없었던 것 같아.
그러진 않네.
스페인은 저희가 한 번씩 정신 놓으면은
그러니까 소금 적게 해달라고 안 하면 큰일 나는데,
스페인도 사실 뜨거운 사람들, 이탈리아 사람들 되게 정열적인 사람들이잖아, 둘 다.
스페인이 더 뜨거워.
이러고.
지리적으로 더 뜨거워. <laughs> 지중해 더 푹 있어.
<laughs>
이탈리아 북부는 그 반도의 시작 부분이라서 이 지중해성 기후하고는 좀 거리가 있을 거야.
이 친구 한번.
그러니까 나도 이게 엔초비냐?
그죠? 이 친구가 좀. 아, 맞네, 맞네.
음. 솔직히 말해서 아까 그 정성 들여서 발라주신 생선보다 훨씬 맛있네.
음.
아까 액젓만 요란했어.
이게 제일 맛있는데, 엔초비가?
그러니까 어, 엔초비만 파는 건 없나? 꼬리까지 쏙 다 먹어야지. 음, 통째튀기네.
맛은 똑같아, 아까 걔랑.
어.
오히려 얘가 좀 더 향이 있어.
음, 왜냐면 이 친구는 바르지 않았기 때문에 그 조금 촘촘한 내장이나 이런 게 있겠지만 너무 연달아서 먹는 거 아닙니까?
아!
이거 뿔!
아, 나 왜 그러지, 맨날?
피난 거 아니야 정말? 그 성격.
살짝. 아, 그래도 맛있다.
<laughs> 예예.
여기, 여기. 아, 아, 아파. 나 왜 그러지, 맨날 바보처럼?
음. 여기가 바닷가 근처지만 해산물 산업이 많이 발전하진 않았다고 했는데 그래도 바다 근처에 있는 해산물은 맛있어요.
해산물은 우리가 감바스 해 먹었잖아. 그게 최고였어. 이런 먹는데 지장 생기는. 어? 꼴뚜기인가? 쟤를 내보내라구나.